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인해 가지고 조금이라도 경제적인 이득을 좀 영위하실 수 있다면은 제 역할을 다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사이더 강성모라고 합니다. 여의도에서 컨텐츠 기획 및 제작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부터 IT라든지 아니면은 미래 기술에 대한 관심이 있기도 했고, 그것에 대해서 좀 많이 서치도 하고 나름대로의 좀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유튜브라고 하는 플랫폼이 굉장히 강하게 성장하기 시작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라든지 정보 같은 것들의 파편들을 좀 모아가지고 좀 하나의 콘텐츠로 만들어서 제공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제 유튜브 채널을 먼저 개설을 했고요. 그것들에 대해서 그냥 유튜브 내에서만 하기보다는 그 대본들을 좀 다양하게 활용을 하고 싶어서 그 브런치 IT 경제를 말하다 그 브런치를 개설을 해서 대본을 각색해서 업로드를 하기 시작한 것이 이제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온택트하고 메타버스에 집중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메타버스와 관련된 기업들이 어떤 기업이냐라고 하는 건데, 주로 이제 제가 보고 있는 기업들은 이제 서드 파티 기업인 유니티 소프트웨어하고, 그리고 하드웨어적인 그 토대를 제공하는 그런 그래픽 카드를 만드는 엔비디아라든지, 아니면은 메타버스 공간의 모판을 제공해주는 플랫폼이라든지 아니면 클라우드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강세를 띠면서 급상승을 하고 있는데, MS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아마존과 같은 클라우드에 굉장히 강세를 가지고 있었던 기업들의 약진들도 한번 눈여겨보아야 될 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자신의 발전, 그리고 제 글을 읽으시는 독자들도 같이 이제 저랑 성장하는 성장 드라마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이제 그런 개념들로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내가 좀 비전문가이고 좀 어설프지만 뭔가 이렇게 글을 쓰다 보면은 좀 더 내가 IT라든지 미래 기술에 대해서 발전된 견해들을 가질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뭔가 독자들에게도 인정받을 수 있는 계기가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부족하지만 필진에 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IT 이슈에 대해서 좀 이렇게 정리해 드리고, 필요한 기술이라든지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것이 이제 경제적으로 어떤 파급력을 가지고 그리고 이제 어떤 전망을 가지고 있을지에 대해서 이렇게 곁다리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 콘텐츠들을 좀 이렇게 주로 제작하는 중에 있습니다.
제가 이제 연재했던 콘텐츠 중에 메타버스로 돈 버는 세 가지 방법이라고 이제 브런치에 업로드를 한 적이 있는데, 그게 이제 채택이 돼가지고 이제 모비인사이드에도 올라왔더라고요. 첫 번째로 제가 제시했던 게 그 메타버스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했던 게 메타버스를 기반으로 한 가상 부동산이 요즘 좀 떠오르고 있는데 가상 부동산에 직접 투자를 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로 제시했던 것이 메타버스 공간 내에서 뭔가 경제적인 활동을 해보는 것, 이렇게 세 가지를 이제 제시를 드렸었는데 그 세 가지가 좀 맞아 들어가고 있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좀 굉장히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굉장히 재미있게 그 현상들을 보고 있습니다. 지인분이 네이버 화면 캡처를 이렇게 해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신 적이 있어요. 강성모라고 돼 있는데 이거 네가 쓴 글이 맞냐? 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좀 수줍긴 하지만 맞다고 <laughs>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와, 네이버 메인에도 올라가고 넌 정말 출세했구나, <laughs> 정말 잘 살고 있구나, 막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굉장히 좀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글을 잘 쓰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느끼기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콘텐츠들을 제공하고 사람들이 느끼기에 아, 이거는 나한테 진짜 도움이 됐다 라고 하는 글을 쓰게 된다면은 사람들도 저를 좀 인정해 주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들을 좀 하게 됐고요. 일단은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그 메타버스 관련해 가지고 돈 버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그냥 그 수박 겉핥기식으로 이렇게 읽어드리기만 했는데, 그런데 이제 거기서 더 나아가가지고 실질적으로 어떤 방법으로 경제적인 이득을 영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 방법들을 풀어가지고 설명해드리는 그런 콘텐츠들을 기획을 하고 있고요. 일단은 계속 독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만한 그런 콘텐츠들을 계속해서 연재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모비인사이드에 들어와서 강성모라는 사람이 쓴 글을 보면은 현대 IT 트렌드가 그리고 반도체 산업에 대한 트렌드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좀 이렇게 파악할 수 있을 정도의 점점 더 디테일해지는 글을 통해 가지고 저 자신도 좀 성장하고 그리고 독자 여러분들께 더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려고 합니다. 그냥 IT 트렌드에 대해서만 있는 것도 아니고 스타트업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그런 경제 경영에 대한 전반을 이렇게 좀 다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술뿐만 아니라 그 기술을 토대로 해가지고 기업의 경영 환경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를 파악하고 싶으시다면은 모비인사이드를 꼭 구독해서 보시면은 좋은 정보들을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술 덕질에 진심인 당신, 인사이더에 지원해주세요. 모비인사이드 화이팅!